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른 팔뚝이 클럽 샤프트랑 같은 거라는 건 이해가 되셨잖아요. 초반에 이 바닥에 있는 플레인 라인을 가리키는 동작을 오른쪽 팔꿈치, 그러니까 팔뚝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이 팔뚝은 어떻게 움직이냐면 팔꿈치를 중심으로, 이게 뭐냐면 박수를 친다고 해서 팬이라고 설명을 한 거예요. 팔꿈치를 중심으로 이 팔뚝의 연장선이 이렇게 클럽 헤드가 선보다 밑에 있는 상태로 이렇게 놓으면 이게 패닝이에요. 그러면 왼손이 붙어 있고 그대로 하면 왼손도 어느 정도 내가 회전을 시키려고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회전이 될 수도 있고 바닥에 있는 라인을 유지하기도 훨씬 더 편하다는 거죠. 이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제 손바닥을 한번 봐보세요. 처음에는 이 손바닥이 타겟 쪽을 이렇게 보고 있지만 여기서 제가 박수를 패닝을 이렇게 하면 이 손바닥 방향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처음 위치보다 약간 오른쪽을 향했다는 얘기는 뭔가 이렇게 턴이 자연스럽게 됐다는 얘기인 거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또 이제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게 뭐냐면, 우리는 한 가지 클럽으로 골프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백 속에 열네 개 클럽을 사용해야 돼요. 그러면 이 오른 팔뚝에 클럽 샤프트를 동기화를 시키면 어떻게 되셔야 되냐면, 팔꿈치는 고정이 돼 있고 클럽이 길면 길어질수록 팔뚝이 이렇게 접힌 각도가 더 이렇게 플랫해지고 클럽이 짧아질수록 이 팔뚝도 같이 업라이트해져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팔뚝의 연장선이 업라이트에 좀 업라이트해질수록 내가 패닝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회전의 양이 적어요. 근데 이 팔뚝이 이렇게 플랫해지면 바닥에 있는 라인을 지키기 위해서 패닝을 하면 회전량이 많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짧은 클럽들은 어떻게 보면 takeaway 이후에 클럽 샤프트가 지면과 평행이 됐을 때 리딩 엣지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스파인 앵글하고 이렇게 비슷한 게 맞는 거고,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얘가 플랫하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수직에 가까운 게 맞는 걸 수도 있다는 거죠. 웨지에 비해서는. 근데 그거를 뭐 웨지를 스윙할 땐 닫아서 올리고 드라이버 스윙할 때는 얘를 더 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그냥 오른 팔뚝하고 클럽 샤프트만 같은 면에만 유지를 시켜주고 라인만 지키면 열리고 닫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오른 팔뚝의 패닝은 start up takeaway 이후에 발생을 한대요. 임팩트 픽스에서 이렇게 시키면 오른 팔뚝이 살짝은 앞으로 이렇게 가 있는 상태겠죠. 그럼 여기서 takeaway라는 건 뭐냐면 여기까지. 임팩트에서 스윙을 생각하면 여기서 우리가 백스윙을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임팩트 때 이 골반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라인을 지키기 위해서는 지면하고 평행인 상태가 아니고 살짝은 아, 열려있는 상태인 거잖아요. 그럼 이 상태에서 골반이 타겟 라인하고 평행을 찾으면, 찾은 움직임에 의해서 오른 어깨가 위로 뒤로 빠지면 여기까지가 사실상은 takeaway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여기서 라인을 지키기 위해서 패닝은 여기서 발생을 하죠. 근데 웨지 같은 경우는 패닝이, 패닝의 양이 적어요. 약간 업라이트한 느낌이 더 강한 거고 드라이버에는 많죠. 그래서 그런 얘기 있잖아요. 긴 클럽, 우드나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 takeaway를 길게 하라고 하죠. 낮게 길게 하라고 하죠. 그게 이제 어떤 거하고도 더 영향이 있냐면 스탠스하고도 영향이 있어요. 웨지 같은 경우는 좁아요. 여기까지 왔으면 라인을 지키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패닝의 양이 적고 바로 픽업이 돼야 돼요. 근데 드라이버 같은 경우는 어, 과장되게 스탠스가 넓으니까 여기서 라인을 지키려면 어떻게 되면 더 많아져요. 그리고 takeaway를 생각해 보시면 웨지는 그러니까 takeaway의 기준을 우리가 잡아야 돼요. 그 기준이 어디냐면 스탠스에 상관없이 오른팔이 오른 어깨에서 수직인 위치가 takeaway라고 생각을 하시면, 자, 스탠스가 좁아요. 이렇게 여기서는 바로 픽업이 돼야 돼요. 넓으면 여기까지 와줘야 되겠지. 그러니까 이제 뭔가 낮게 길게 빠지는 느낌이 더 강해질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것도 또 잘못 오해로 어떻게 하면 드라이버를 음. 손이나 팔로 뭔가 이렇게 낮게 길게 빼려고 하다 보면 라인을 지키는 게 사실상은 어려워질 수도 있다는 거죠. 어떤 액션하고 모션의 차이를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겠지. 자, 그래서 패닝 모션은 항상 플레인을 유지하면서 이루어지고 왼손목 회전을 만들 수 있대요. 왼손목이 턴을 만든대요. 자, 그럼 드라이버랑 웨지랑 극단적인 클럽을 놓고 보면 왼손의 회전량은 어느 게 더 많을까요? 드라이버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얘가 팬이 많으니까 이렇게 리딩 엣지가 이게 아니고 약간 수직이 되는 거고, 웨지는 얘가 업라이트 하니까 자연스럽게 팬이 양이 적으니까 약간 이렇게 닫히는 느낌이 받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라인을 지키고 패닝이 돼서 패닝의 기준은 어디까지라고 우리가 보시면 되냐면 이 클럽 샤프트가 지면하고 평행인 위치에 takeaway 이후에 여기서 패닝에서 여기까지. 자, 그 다음부터 이제 라인을 지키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픽업이 돼야 돼요. 자, 그래서 패닝 모션 이후 클럽과 왼손목 코킹은 오른쪽 팔꿈치 접힘에 의해 만들어진대. 그러니까 픽업이라는 게 아래에 있던 클럽을 위로 올리는 거잖아요. 왼손목 같은 경우는 머신 컨셉이기 때문에 왼팔과 왼손은 혼자서 코킹도 할 수도 없고 혼자서 올라갈 수도 없겠죠. 어떻게 보면 패닝 모션 이후에 오른 팔꿈치의 픽업 모션에 의해서 왼팔도 올라가는 거고 왼손목 코킹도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어?